제가 환자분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은 한 두 가지 정도 유형의 사람이 있어요. 다른 거 없이 예쁘게 해주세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고, 또 레퍼런스, 연예인 사진이나 뭐 인플루언서 사진들까지 철저히 준비해 오시고, 더 나아가서는 본인의 사진에 포토샵 같은 약간 보정을 해가지고 난 약간 이런 느낌을 내고 싶다 이렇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십칠 년 동안 정말 크게 두 가지 이런 유형의 환자분들을 계속 마주하면서 한 가지 확실한 어떤 공통점을 좀 보게 됐어요. 같은 시술이나 수술을 해도 내가 과연 얼마나 좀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결과를 크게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상담을 하면서 아, 이거는 알고 시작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했던, 성형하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 한 다섯 가지. 성형하기 전에 무조건 먼저 생각해야 할 거는 바로 다이어트예요. 살만 빠져도 얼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경우가 진짜 너무 많거든요. 우리가 예쁘다고 느끼는 연예인들 있잖아요. 눈, 코, 턱선이 다 예뻐서 그렇다 싶지만 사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얼굴에 좀 붓기가 없는 얼굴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분위기예요. 그래서 눈이 작아도 코가 좀 평범해도 살이 빠지면은 전체적인 인상이 좀 살아나요. 실제로 며칠 전에 저한테 코 수술 받았던 지방이식 때문에 이제 저희 환자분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어, 시술했는데 뭔가 얼굴이 되게 예뻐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좀 살을 좀 빼셨나요? 그랬더니 삼 킬로그램 이상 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여튼 보니까 얼굴이 되게 뭔가 좀 달라지고, 예전에 저희가 찍어놓은 사진과 비교했을 때도 같은 코 모양인데도 불구하고 훨씬 더 약간 입체감이 살아나는 얼굴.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 너무 예뻐지셨다 칭찬을 많이 해드렸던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반대로 이목구비가 또렷해도 얼굴에 살이 막 덕지덕지 많으면은 그 매력이 잘 안 보여요. 묻혀 보이는 거죠. 일, 이 킬로그램만 빠져도 셀카가 잘 나오고, 이, 삼 킬로그램만 쪄도 갑자기 얼굴에 얼태기가 오고, 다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사실 저도 이제 나이도 좀 조금씩 들고 하니까 좀 아무래도 살이 좀 많이 찌는 것 같아서 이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요즘에 제가 저희 병원이 십오 층에 있는데 제가 아침마다 계단을 올라서 출근하고 있어요. 좀 살을 빼보려고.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뭐 부은 붕어 얘기를 들은 이후로 약간 긁혀서 그럴 수도 있지만 좀 살을 좀 빼보려고 열심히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결국 내 얼굴에 진짜로 수술이 필요한지 보려면은 일단은 다이어트를 좀 해보는 게 그게 제일 첫 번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성형수술 생각보다 안 해도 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시술로 될 거는 시술로 끝내자 이거죠. 요즘은 보톡스, 필러, 또 윤곽주사 이런 가벼운 시술만으로도 얼굴 인상이 훨씬 더 정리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예전에 어떤 분이 이 턱끝 수술 상담을 오셨어요. 보형물 넣는 거를 생각하고 계셨는데 제가 얼굴을 보고 나서 아, 이거는 굳이 보형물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볼륨을 채울 수 있는 필러부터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어, 진짜 한 번만 맞고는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맞는데요 하고서 그냥 수술을 안 하셨던 경우도 있어요. 꼭 일부러 칼을 대지 않아도 가볍게 바뀌는 방법이 의외로 많아요. 이 볼살이 좀 무겁고 자꾸 처져 보여요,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럴 때는 윤곽주사라든지 뭐 지방 컷주사 아니면 뭐 리프팅 시술만으로도 느낌이 진짜 많이 달라져요. 그리고 눈 밑에 꺼짐이라든지 입술 라인이 좀 흐릿하다, 이런 것들도 요즘은 시술로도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막 엄청 큰 변화를 바라는 게 아니라면은 일단은 이런 시술로 간보기 느낌이죠. 그런 걸로 먼저 하고 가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안전하기도 하고 또 실패 확률도 확실히 좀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 성형이라는 게 생각보다 드라마틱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장원영 눈 해주세요, 카리나 코 해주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눈, 코만 바뀐다고 그 사람이 똑같이 되지는 않을 수도 있잖아요. 연예인 얼굴은 메이크업이라든지 조명, 또 얼굴의 비율, 분위기, 또 타고난 어떤 입체감까지 이게 전부 다 합쳐져서 만들어진 결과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주변에도 눈, 코 성형하신 분들 꽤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오, 좀 달라졌네? 요 정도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 성형은 이게 확 바뀌는 마법이 아니라 컴플렉스를 좀 정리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기대가 너무 크면은 실망도 엄청 커질 수가 있잖아요. 수술은 득이 있으면은 어느 정도의 실도 반드시 좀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은 콧볼이 넓어서 수술했더니 오히려 얼굴이 조금 더 약간 넓어 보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얼굴에 여백이 좀 더 생기게 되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부작용이라기보다는 당연한 결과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플의 보정 보니까 이런 거를 사실 잘 깨닫기가 좀 어렵죠. 흉터나 처짐, 비대칭 같은 부작용, 아, 나한테는 별로 안 생기겠지 이런 마음으로 그냥 쉽게 접근하시면은 조금 곤란해요. 흉터? 남의 얼굴에 있으면은 그냥 스쳐 지나가지만 내 얼굴에 생기면은 정말 하루 종일 거슬리게 되죠. 한번 눈에 꽂히면은 계속 보이거든요. 특히 이제 안면 윤곽 같은 뼈 수술, 구조상 이 피부 처짐이 어느 정도는 생길 수밖에 없고 리프팅으로도 사실 원상복구는 거의 어려운 것 같아요. 성형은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수술로 뭐가 바뀔 수 있는지, 또 어떤 거는 뭐는 그대로일지 현실적으로 우리가 보고 들어가셔야지 후회도 적고 진짜로 내가 원했던 변화에 가까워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환자분들마다 다 다르지만 오셨을 때 큰 기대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 먼저 얼굴을 나름의 짧은 시간이지만 좀 분석을 먼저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 딱 그냥 눈, 코만 보는 게 아니라 일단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먼저 그리고 약간 제 나름대로 분석이나 평가를 좀 해드려요. 그래서 환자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은 지금 굉장히 예쁘시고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아, 이 부분 조금 아쉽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바꿔주면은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또는 얼굴 전체적인 분위기 봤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게 굳이 필요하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리고 대화를 좀 이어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어떤 얼굴을 원하는지 일단 내가 정확하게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좀 어렵기도 하고 생각보다 대부분 잘 모르세요. 원장님, 저 이 코처럼 해주세요 하시면서 연예인 사진 몇 장 보여주시긴 하거든요. 제가 이 코에서 어떤 부분이 특히 좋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조금 막막해지긴 하세요. 콧대가 예쁜 건지, 아니면은 각도가 마음에 드는 건지, 아니면은 사실 그냥 그 연예인이 마음에 드는 건지, 코끝이 살짝 들린 건지, 뭐 콧구멍 모양이 괜찮은 건지 등등등 막상 딱 집어서 말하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스스로 가능한 내에서 정리를 해보셔야 돼요. 물론 저랑 같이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 콧대를 얼마 정도 높이면 나한테 어울릴지, 시작점은 눈의 어느 지점부터 하면 좋을지, 코끝은 지금보다 좀 올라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내려가는 게 좋은지, 비주가 어느 정도 보이는 게 적당한지 하나하나 진짜 디테일하게. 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 눈이 좋아요 하고 가져오시는데 실제 그게 쌍꺼풀 라인이 예뻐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눈매가 시원해서 그런 건지, 앞트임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건지 사실 스스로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좋아하는 얼굴뿐 아니라 내가 정말 되기 싫은 이런 얼굴도 같이 꼭 준비를 하시면 더 좋아요. 이 코는 저한테 너무 뾰족해서 별로예요. 아니면은 이 눈꼬리는 제 이미지랑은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싫어하는 예시도 같이 보여주시면은 제 입장에서도 방향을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얼굴을 원하는지 말로 어느 정도는 좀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사진 같은 걸로 보여주시면 더 좋고요. 그냥 예쁘게 해주세요 하면은 예쁘게는 되겠지만 근데 그게 내가 원했던 느낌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수술 전에 꼭 내가 원하는 얼굴을 한 번쯤은 구체적으로 좀 정의를 해보는 것도, 이게 바로 저는 이 네 번째 체크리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원하는 어떤 얼굴의 해상도를 조금 더 우리가 높여보는 거죠. 또렷하게. 이렇게 내가 원하는 얼굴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셨다면은 이제 상담을 많이 다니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담을 이 병원에서 수술할까? 이게 아니라 내 얼굴에 대해서 한 번쯤 공부하러 가는 시간이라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저는 코끝을 좀 더 높이고 싶어요 했을 때 어떤 병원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또 다른 병원에 가면은 아, 이거는 좀 피부가 얇아서 이 연골 비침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면은 아, 이 수술은 피부의 여유가 좀 중요하구나 하고 이런 지식이 하나씩 좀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 들고 또 다른 병원에 가서 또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다른 병원에서는 이게 피부가 얇아서 비칠 수 있다고 하던데요. 그러면은 이제 그 병원 원장님은 또 좀 약간의 다른 본인만의 관점으로 우리는 뭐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방법을 써요 하고 알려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수술이 진짜 가능한 건지 약간 교차 검증을 하는 거죠. 어느 병원이 나의 니즈를 가장 좀 잘 맞춰줄 수 있는지 어느 순간에 감이 딱 와요. 이건 진짜 팁인데 여러 병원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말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절대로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거의 이거는 팩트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반대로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너무 확신에 찬 말만 하는 병원은 살짝은 좀 약간 멀리서 오히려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리는 병원이 있다면 그 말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담은 충분히 비교해서 똑똑하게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제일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은 수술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사실 병원 상담 예약하는 게 시간 맞추기가 좀 쉽진 않잖아요. 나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 않아서 상담을 많이 다니기 힘들다 하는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가장 맞춤으로 마치 여러 개의 병원을 상담 다닌 것 같은 효과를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혹시 어떻게 들으셨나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거는 진짜 상담하다 보면은 아쉽다, 안타깝다 싶은 순간들이 있어서 그래요. 성형은 이제 단순히 얼굴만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까지 바꾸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제대로 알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그냥 넘기지 마시고 진짜 한 번쯤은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은 저는 다음 영상도 더 제대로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성형은 김진우.